마미성 작가의 웹소설 쓰기.
나도 인기 작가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쓰지?
이.
고수 작가님, 가르쳐 주세요.
네 진정 작가가 되고 싶다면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라. 글쓰기란 무엇이라고 보느냐?
뭐긴 뭐예요? 먼저 연애 상대를 찾는 거지요.
한심한 놈. 꼭 공부도 연애도 못하는 것들이 밝히기는 잘해요. 글을 잘 쓰려면 뭔가 갖추어져야 한다는 거지. 먼저 다독. 지식과 정보를 얻으려면 많이 읽어야 하고, 두 번째로 다사, 많이 생각해야 하고, 마지막으로 다습, 많이 써봐야 하느니라.
구체적으로 그 말씀은 뭐죠?
임마, 먹이 뭐야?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. 그만큼 이것저것 골고루 섭취해본 놈이 맛을 안다는 거지. 그리고 그런 말도 있지 않느냐. 지피지기는 백전백승이라고.
아, 네. 그러니까 성공하려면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는 거죠?
아휴, 골치야. 오늘은 여기까지다. 더 말하면 네 대가리에 쥐가 날 테니까.
고수님, 고수님.
아이고, 가셨네.